MBN 김명준 아나운서, 박서진의 시골 초등학교 2억 원 기부에 감동. 아이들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란 게 느껴졌어요. 최근 연예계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영역을 넘어 사회 곳곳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확산시키는 주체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의 자선 캠페인 참여, 기부 활동 공개 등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대중은 그들의 선한 영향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조용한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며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박서진은 언론의 주목이나 대대적인 홍보 없이 가난한 시골의 한 초등학교에 2억 원이라는 거액을 익명으로 기부했습니다. 이 사실은 MBN 뉴스의 특집 코너를 통해 뒤늦게 알려졌으며 방송 직후 시청자들은 박서진의 진정성 있는 행보에 뜨거운 찬사를 보냈습니다. 통상적으로 유명 인사들의 대규모 기부는 언론과의 협력을 통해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러한 홍보 전략 역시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기부 문화 확산에 기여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의 선택은 이러한 일반적인 방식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조용히 드러내지 않고 나눔을 실천했으며 기부 사실이 외부로 알려진 것은 상당한 시간이 흐른 뒤였습니다. 이러한 그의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는 더욱 깊은 감동을 자아냅니다. 특히 그가 기부한 2억 원은 베트남 화폐로 환산하면 약 40억 동에 달하는 상당한 금액입니다. 이 거액은 교육 환경이 열악하고 통학거리가 먼 시골 초등학교에 전달되어 학생들의 학습 환경 개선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따르면 해당 초등학교는 낡은 시설과 부족한 교육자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학용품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해 학부모들의 부담이 컸으며 낡은 학교 건물은 비가 오는 날이면 곳곳에서 누수가 발생하는 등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이러한 안타까운 소식을 접한 박서진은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나은 환경에서 교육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으로 기부를 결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박서진은 왜 이처럼 조용한 방식의 선행을 택했을까요? 그는 과거 여러 방송 프로그램이나 인터뷰를 통해 돈이나 명예보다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이 진정한 보람이라고 강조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에서 느껴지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성은 그의 실제 삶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SNS에 기부증서를 공개하거나 방송사와 협력하여 자선 행사를 개최하는 등 적극적으로 자신의 선행을 알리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박서진은 언론의 주목을 최대한 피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행동보다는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의 상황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의 깊은 배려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세상에 비밀은 없는 법입니다. 학교 관계자가 감사의 뜻을 전하는 과정에서 박서진의 선행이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고 결국 MBN 뉴스에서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조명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방송 후 소셜미디어는 박서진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한 네티즌들의 칭찬과 응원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단순한 칭찬을 넘어 거액의 돈을 아무런 대가나 홍보 없이 조용히 기부했다는 사실에 대한 놀라움과 존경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박서진 진짜 레전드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기부다 라는 댓글들이 쇄도했습니다. 물론 유명 연예인의 거액 기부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소식은 아닙니다. 그러나 박서진의 사례가 더욱 특별하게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그의 조용한 선행 방식 때문입니다. 주변 스태프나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서진은 기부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거나 이를 활용한 홍보 활동을 전혀 하지 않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소속사나 매니저를 통한 보도자료 배포는 물론 기부 사실이 알려진 후에도 개인 SNS를 통해 이에 대한 언급조차 없었습니다. 학교 측에서 감사의 뜻을 전했을 때 박서진은 오히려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다면 자신이 오히려 감사하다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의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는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홍보사진 한 장 찍지 않은 것이 정말 멋있다, 자신의 명성을 높이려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아이들을 위한 기부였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한편에서는 이러한 선행이 널리 알려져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더 큰 선순환으로 이어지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의 사례를 접한 후 자신도 작은 금액이라도 지역사회나 학교, 복지관 등에 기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후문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는 주로 기성세대를 위로하고 응원하는 이미지가 강하지만 박서진은 이러한 이미지를 넘어 젊은 세대와 소외된 계층까지 아우르는 따뜻한 마음씨를 조용한 실천을 통해 보여주며 더욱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행보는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사회 전체의 예술가의 영향력은 무대 위에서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 마음 씀씀이와 진정성에 달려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연예인이 2억 원 정도 기부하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니냐는 반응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금액의 크기를 떠나 얼마나 진정으로 필요한 곳을 찾아 도움을 주고 그 과정과 결과를 어떻게 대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박서진의 경우 언론 앞에 나서 자신을 닦임없이 베푸는 아름다운 사람으로 포장하지 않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자신이 아닌 도움을 받는 이들이 더욱 빛나기를 바라는 그의 진심이 그의 행동을 더욱 값지게 만듭니다. 이처럼 진정성 넘치는 박서진의 기부 소식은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콘서트장이나 방송에서 팬들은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씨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정작 박서진 본인은 이러한 관심이 쑥스러운 듯 인터뷰에서 관련 질문이 나오면 화제를 돌리거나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자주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나 대중은 이미 그의 진심을 충분히 느끼고 있습니다. 사회가 아티스트에게 다양한 역할을 기대하는 시대가 되면서 단순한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향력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박서진의 조용한 선행은 많은 예술가들에게 하나의 모범적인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굳이 화려한 홍보 없이도 필요한 곳에 진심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 사회는 연예인의 화려함이라는 고정관념을 점차 깨고 그들도 우리 곁에서 함께 살아가는 이웃이라는 사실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결국 박서진의 이야기는 돈과 명예에 가려지지 않는 진심이 얼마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지 보여주는 빛나는 사례입니다. 그에게 기부는 자기 홍보의 수단이 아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순수한 행동이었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한 시골 초등학교 학생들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선행이 알려지면서 더 많은 이들이 그의 뒤를 따라 나눔에 동참하는 선순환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당장 내일의 식량을 걱정해야 하는 이웃들이 있고 열악한 교육 환경 속에서 꿈을 펼치지 못하는 아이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유명 연예인이 자신에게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를 잠시 거두고 어려운 이들에게 작은 빛을 비춰주는 모습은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귀한 행동입니다. 박서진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단순한 2억 원짜리 기부 이벤트가 아닙니다. 자신에게도 소중한 자원을 기꺼이 내어주고 그 과정을 과시하지 않음으로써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그의 나눔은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에 따뜻한 울림을 선사합니다. 앞으로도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다양한 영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음악 시장이 급변해도 사람 냄새 나는 진정성은 변치 않는 가치임을 박서진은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노래와 함께 기뻐하고 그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더욱 널리 퍼져나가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외딴 시골 초등학교를 밝혀준 박서진의 2억 원 기부는 한편의 아름다운 동화처럼 우리 마음에 깊은 감동을 남깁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있지만 박서진의 조용한 선행은 특히나 강렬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작은 감동을 받으셨다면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마음이 더 큰 사랑으로 확산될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박서진이 만들어갈 또 다른 기적들을 함께 응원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박서진의 2억 원 기부 소식이 전해진 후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에 깊이 감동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온라인 팬 커뮤니티는 그의 선행을 칭찬하는 글로 가득 찼고 콘서트 티켓 예매율은 더욱 상승했습니다. 팬들은 노래 실력만큼이나 인품도 훌륭한 가수, 진정한 기부의 의미를 보여줬다, 박서진 같은 가수가 있어 자랑스럽다 등의 댓글을 남기며 그의 행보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단순히 팬들의 응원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사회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평소 기부에 관심을 두지 않았던 사람들조차 그의 조용한 선행에 감동받아 작은 금액이라도 기부를 실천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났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 놓인 학생들을 돕는 단체나 기관에 대한 문의와 후원이 증가하는 긍정적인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언론 역시 박서진의 선행을 주목했습니다. MBN 뉴스 보도 이후 다른 방송사나 언론 매체에서도 그의 이야기가 보도되었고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언론의 과도한 관심에 부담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오히려 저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하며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는 대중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감탄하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음악 활동과 사회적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그의 선행을 통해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다른 연예인들의 기부 참여를 독려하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에 따뜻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조용한 나눔은 돈이나 명예를 쫓기보다 진정으로 어려운 이들을 돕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마음의 풍요를 추구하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그의 아름다운 마음이 만들어갈 더 많은 기적들을 함께 응원하며 우리 사회 곳곳에 따뜻한 나눔의 손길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박서진 씨의 2억 원 기부 소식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우리 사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조용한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나눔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서 전해드린 이야기만으로는 박서진 씨의 아름다운 마음 씀씀이가 가진 모든 깊이를 담아내기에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의 이야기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더 깊은 의미와 앞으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에 대해 좀 더 폭넓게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박서진 씨의 기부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단순히 큰 금액을 기부했다는 사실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고 있지만 그의 행보는 요란한 홍보나 언론의 주목을 의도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차별점을 갖습니다. 마치 이름 없는 천사가 어려운 이웃을 돕듯 그는 묵묵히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진정한 나눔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져줍니다. 최근 연예계의 사회 참여는 점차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바탕으로 성장한 스타들이 사회적 책임을 느끼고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모습은 긍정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중 역시 이러한 움직임에 지지와 응원을 보내며 연예인들의 선한 영향력이 사회 곳곳에 퍼져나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선행이 홍보수단으로 활용되거나 보여주기식 이벤트로 변질되는 경우도 없지 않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기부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지만 진정성이 결여된 행동은 오히려 대중의 피로감을 유발하고 사회공헌 활동 자체에 대한 회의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박서진 씨의 조용한 기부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는 자신의 유명세나 이미지를 활용하기보다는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는 나눔의 본질은 드러내는 데 있지 않고 받는 사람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마치 잔잔한 물결이 큰 배를 움직이듯 그의 조용한 선행은 우리 사회에 깊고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박서진 씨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는 영향력의 선한 사용에 대한 것입니다. 대중의 사랑과 관심을 받는 연예인이라는 위치는 막강한 영향력을 동반합니다. 이러한 영향력은 때로는 개인의 영달을 위해 사용될 수도 있지만 박서진 씨처럼 사회의 어두운 곳을 밝히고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을 전달하는 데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의 행동은 많은 예술가들에게 자신의 영향력을 어떻게 사회적으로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귀감이 됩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그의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존경받는 인격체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박서진 씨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나눔 문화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거액 기부나 대규모 자선 행사만이 의미 있는 나눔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진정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작은 관심과 도움이 어려운 이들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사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인 기부뿐만 아니라 자신의 재능이나 시간을 활용하여 사회에 기여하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실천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연예인의 기부를 당연하게 생각하거나 그들의 경제적 능력을 고려할 때 큰 의미를 부여하기 어렵다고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나눔을 실천하는 마음의 진정성과 그 행동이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입니다. 박서진 씨는 자신의 풍족함을 과시하거나 대중의 칭찬을 기대하기보다는 도움이 필요한 곳에 조용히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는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 우리 사회의 따뜻한 온정과 희망을 전달하는 더욱 값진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서진 씨의 선행이 알려진 후 많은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더욱 굳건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콘서트나 방송에서 팬들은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진심 어린 마음 씀씀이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진정한 소통과 공감은 화려한 퍼포먼스나 이미지 메이킹이 아닌 진솔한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박서진 씨는 팬들과 함께 그의 음악을 통해 세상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것이며 그의 선한 영향력은 더욱 넓고 깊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결국 박서진 씨의 2억 원 기부는 단순한 기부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조용한 나눔을 통해 우리 사회의 진정한 선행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으며 예술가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새로운 모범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나눔은 결코 어렵거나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아름다운 행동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박서진 씨의 따뜻한 마음을 본받아 우리 사회 곳곳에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아름다운 동행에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그의 조용한 외침이 더 큰 울림으로 퍼져나가 더욱 따뜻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응원해야 할 것입니다.